Knight Rider, a shadowy flight into the dangerous world of a man who does not exist. Michael Knight, a young loner on a crusade to champion the cause of the innocent, the helpless, the powerless, in a world of criminals who operate above the law.
네, 안녕하세요. 잘 될 거야 리얼대리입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여기는 광주 경안동이고요. 광주 경안 버스터미널 앞입니다. 네, 저기 건너편이 목포한우고요. 쌍영동. 네, 저는 지금 여기 하천에서 장지동 쪽으로 갈지 아니면 여기서 좀 대기할지 생각 중인데, 콜은 경안동이 많죠. 왜냐면 번화가가 시내가 여기니까요. 근데 좀 양질의 콜이라고 해야 될까? <laughs> 그런 거를 타려면 좀 외곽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좀 고민이고요. 방금 전 손님은 진상이 될 수 있는 확률이 아주 높은 손님이었습니다. 네. 두 콜이었는데 별내를 경유하는 거를 뭐 대리기사님이 5,000원 더 주셔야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별내역 경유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도저히 용납을 못 하신다. 네, 이분도 그렇고, 그 저기 별내, 네, 강동 경찰서 가시는 분, 그분도 그렇고, 도저히 용납을 못 한다고 하시면서 지금 오면서 이렇게 통화하는 거를 듣고 그 전화를 회피하고 하는 거 보니까 지금 경제적으로 상당히 좀 많이 힘드신 것 같더라고요. 경기가 워낙 안 좋으니까, 예, 그런 분들이 간혹 걸리면 진상이 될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잘 마무리 잘 했습니다. 수고했다는 얘기 듣고, 네, 마무리 잘 했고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콜이었고, 뭐 퇴근 시간인데 금요일이고 퇴근 시간 약간 앞당겨서 첫 콜 잡고 잘 운행했고요. 차도 많이 안 막혔습니다. 이쪽 라인은 중부 라인은 잘 안 막히니까요. 하행선은, 상행선은 지금 엄청 막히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는 여기서 좀 외곽, 용인이나 이천, 안성 또는 동탄 쪽 가는 콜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네, 분당 쪽도 좋고요. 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시간 5시 20분, 초월읍 지월리에서 신당동 내미안 가는 게 떠 있네요. 네, 한번 내려오면 잘 안 올라가는데 제가 좋아하는 곳, 그 창우동의 털보집 가는 콜이 떠가지고요. 그냥 잡았습니다. 네, 하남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아까 고객분 내려둔 시장 옆이네요.
네, 현재 시간 6시 51분, 여기는 하남 창우동입니다. 네, 여기 앞에가 팔당대교고요. 저 앞에 지금 차 다니는 데가 팔당대교입니다. 네, 방금 운행 종료했고요. 저는 여기 앞에 왼쪽 굴다리 밑에 가면은 이제 GS25가 있는데 거기서 좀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한강만 바라보고 일하네요. <laughs> 강변. 여기 하남 취수장 바로 뒤에 저기 앞에가 털보집입니다. 네. 놀면 뭐 하나요? 미사 가는 거 잡았습니다. 미사, 네, 금방 가니까요. 네, 현재 시간 7시 40분. 여기는 미사동 먹자입니다. 어우, 정신없어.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요. 저도 여기서 하남 여기 앞에 체육관 옆으로 해가지고 미사 호반 서밋, 그 다음에 털보네 바베큐, 네, 한채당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날이 어두워지고 차가 좀 많이 풀려서 이제 괜찮은 콜, 멀리 가는 콜 잡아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 한채당 앞에 CU에서 커피하고 빵, 뭐 김밥 같은 게 없어가지고, 네, 빵 하나 먹다가, 네, 화도 답내리 가는 거 잡았는데요. 뭐 괜찮죠. 예, 거기 가면은 이제 월산리 부영 쪽이고, 금남리, 네, 양주 CC가 있는 금남리가 가까우니까 오늘은 좋은 거 잡고 나와야겠습니다. 네, 답내리로 이동하겠습니다. 와, 이거 용인 상현동 가는 게 6만원짜리 뜨네요. 네, 현재 시간 8시 37분. 여기는 화도 답내리입니다. 저기 오른쪽에 보이는 데가 부영, 월산리 부영이고요. 네, 여기가 바로, 와, 바로 제가 좋아하는 자전거 길입니다. 네, 이쪽 왼쪽으로 가면은 금남리 화도수산 가는 길이죠. 네. 네, 아, 여기 뻐꾸기가 오네요. 저는 이렇게 자연을 벗삼는 대리기사입니다. 자연을 좋아하는 강가, 산. 네. 지금이 이제 9시가 돼가니까 지금 8시 30분이 넘었으니까 이제 콜이 막 나올 때거든요. 지난번처럼 막 죽어서 그러진 않고 오늘은 산복리는 너무 멀고 그 양주 CC 근처로 가서 시간이 됐으니까요. 가서 한번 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 4km 정도 라이딩 한번 가서 가면 되고요. 물론 아까 상현동 6만원도 제가 되게 아쉬웠었는데, 물론 금요일이니까 상현동 가도 콜이 있으니까 하는데, 저는 약간 업단가를 좋아하는, 네, 좋아하기 때문에, 예, 이쪽으로 왔습니다. 자, 쭉 이쪽으로 쭉 그냥 자전거 길로 쭉 가면 됩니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시는 분들은 여기가 맛집이라 그러네요. 안 파는 게 없다고. 예. 매장은 작은 것 같은데 나중에 여기 와서 한번 먹어봐야겠습니다. 예. 현재 시간 9시 38분. 여기는 설악면 창의리 지평선 앞이고요. 저 앞에가 돌담집입니다. 네, 여기 설악IC 근처입니다. 조금 더 들어왔네요. 한 500m? 낚였습니다. 네. 저는 여기 설악IC 바로 앞에 터미널이 있거든요. 거기 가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마 골프 손님들은 거의 나갔을 것 같고, 여기 뭐 노가다 하시는 분들이 많다 그러니까 콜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오다가 보니까 그 설악IC 시내 읍내 지나가면서 콜이 뜨더라고요. 근데 좀 보지는 않았는데, 저는 오늘 이때 금요일날 공기 맑은 곳만 다니네요. 네. 아, 네, 오래간만에 스틱 1톤 옛날 차량 운전을 했습니다. 네. <laughs> 오래간만에 스틱 하네요. 진짜 스틱 차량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스틱 차가 좀 많이 있었는데. 지금 늦은 시간인데도 차가 많이 다니네. 네, 저는 여기 GS25 편의점 가가지고 따뜻한 거 한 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는 춥네요. <laughs> 춥습니다. 어이구. 여기도 늦은 시간에는 아이들만 바글바글 하네요. 네. 10시 55분. 여기는 설악IC 먹자입니다. 네. 지금 10시 40분에 출발하는 마석가는 화도읍 창현리 마석가는 이게 지금 예약콜이 떠 있고요. 반경을 넓혀보면 8만원 콜이 없습니다. 네, 다 저 강 건너, 북한강 건너편에 가평 쪽에서 나오는, 가평 쪽에서 있는 콜이고요. 아, 예약콜 빠졌네요. <laughs> 아, 예약콜이 좀 버팀목이었는데 아무튼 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0시 10분. 네, 여기 지금 가평설악 비전센터에서 잠실 들렀다가 장미마을 가는 거가 떠 있는데요. 잡아보니까 청방인데, 네, 안 됩니다. 전동일은. 네. 아, 그래서 콜이 없고요. 네, 10시 반까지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시청자님께서, 마석 사시는 기사님께서 이거 하나 사줘가지고 잘 마시겠습니다. 우리 기사님. 아, 네. 반가웠고요. 안전운전하세요. 애기 아빠님. 네. 지금 야탁 가는 게 12만 5천원까지 올랐습니다. 우와, 이거 대박인데. 아, 아쉽다. 순수익 10만원. 와, 13만원에 빠졌습니다. 아, 이런 법인 기사를 해야 되나. 네, 여기 버스 터미널에 왔는데요. 여기 설악IC 터미널입니다. 여기 터미널에 오면 좀 불길한데 안 좋은 기억이 많아서. <laughs> 아, 대박. 동두천 가는 거 잡았습니다. 10만원. 이야, 동두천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업소콜이네요.
Run.
네, 현재 시간 12시. 여기는 동두천 지행역 근처인데요. 동두천 소방서 뒤에, 예, 생연동 먹자입니다. 네. 동은 지행동인데 여기 제가 좋아하는 생연동 먹자가 있어가지고 저는 여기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시간 조금 더 걸렸네요. 차가 하나도 안 막히고. 네. 대박입니다. 대박. <laughs> 이런 날도 있네요. 와, 여기 생연동 먹자 사람 많은데요. 콜은 없습니다. 지금 진접 가는 게 4만원짜리가 좀 멀리서 떠 있는데 경유가 있네요. 이거 5만원 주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설악 IC는 막차가 12시고요. 여기는 동두천은 막차가, 강북구청 가는 막차가 1시, 네, 1시까지 심야버스가 있으니까 1시간 정도 대기를 할 수 있겠네요. 네, 역시 의정부 가는 콜이 많은데요. 2만원부터 25,000원. 네, 저는 카카오로 의정부 가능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가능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동두천도 여기 철길 옆에 이렇게 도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자주 오면은 자주 발견하는 아주 꿀길이죠. 네. 또 밤늦게는 사람이 없어. 와, 수락산역 35,000원이 뜨네요. 아, 아쉽다. 네, 현재 시간 1시 7분. 여기는 의정부 가능동입니다. 네, 여기 브라운스톤 근처고요. 저는 여기서 신시가지 쪽으로 이동해서 다음 콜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 복귀콜이죠. 복귀콜 잡아야죠, 이제. 아까 수락산역 35,000원 괜찮았는데, 네, 아쉽네요. 아마 수락산역 갔으면 바로 집에 갔을 건데, 이게 아마 오늘 좀 더 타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집에서 좀 빨리 들어오라고 오늘 좀 전화가 왔는데, 빨리 들어갈 수 있어야 들어가죠. <laughs> 콜이 없어가지고 신시가지 쪽으로 가서 그냥 얼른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흥선 광장이네요. 네. 6거리, 5거리가 아니고 6거리입니다. 와. 현재 시간 1시 46분. 여기는 별내 별가람역이 있는 별내 아이파크 2차 아파트 앞입니다. 네, 방금 주차시켜드렸고요. 아, 전동기는 어떻게 타는지 궁금해 하시네요, 되게. 네. 유튜브 보면 나온다고 알려드렸습니다. <laughs> 아, 여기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 여기도. 네, 별내 별가람역은 12시 넘으면은 콜이 거의 없죠. 네. 와, 그래도 오늘은 와, 오래간만에 콜이 좀 터진 금요일이네요. 월말도 아닌데 웬일로 이렇게 콜이 많이 터졌는지. 저는 이제 여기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라이딩에서 들어가면은 한 4km? 5km 정도 라이딩에서 들어가면 되고요. 들어가서 오늘 좀 아이하고 애엄마가 좀 일찍 들어오라고 그랬는데 12시에 전화 왔거든요. 지금 늦은 시간도 아닌데 술이 많이 취한 것 같기도 하고. 아, 참. 들어가서 오늘 밥을 대충 먹으니까 치킨, 후라이드 치킨 냄새가 그냥 엄청 맛있게 냄새가 나가지고 배가 고프네요. 네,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날 출근을 해야죠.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Never gonna look back, 'cause damn, I was built to last. You move slow and I move fast, and that's facts.
설렁하네. 네.